고도 제한 높이 관련입니다. 유엔 산하 국제민간항공기구 즉 이카오의 고도 제한 국제기준 개정안이 발효되어 기존의 고도 제한 지역을 활주로 반경 최대 십 점 육 킬로미터까지 확장하는 대신 고도를 별도의 평가를 거쳐 차등적으로 제한하게 되었습니다. 과거 기준에서는 고도 제한이 적용되지 않던 활주로 반경 사 킬로미터 초과 십 점 육 킬로미터 이내 지역들이 추가적으로 고도 제한 대상이 되었는데요. 목동, 영등포, 마포, 포천, 김포 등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이들 지역들은 이카오의 국제기준이 국내법에서 효력을 발생하기 전에 재건축 인가를 마치려는 논리를 펴고 있습니다. 이카오의 새로운 국제기준은 지난 사 일부터 공식 변경됐지만 각 회원국이 국내 법령이나 제도에 반영해 시행하기까지는 좀 더 시간이 걸리겠고, 우리나라 정부 역시 법령 개정과 제도 정비를 진행 중이며 국내에서 전면 시행은 이천삼십 년 십일월 이십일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새롭게 고도 제한이 적용되는 지역에서는 반발이 일고 있지만 이전부터 고도 제한이 시행되던 지역에서는 오히려 기대감이 감지되는 곳도 있습니다. 강서구의 재건축 재개발 지역인 방화 이, 삼, 오, 육 구역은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사십오 미터 고도 제한이 완화될 가능성이 열리면서 지역이 들썩이고 있기도 합니다. 국토부는 이카오와 소통하면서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쯤 새 국제기준을 반영한 최종 법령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우리 신월 칠 동 이 구역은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경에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득할 예정으로 있어서 직접적인 영향은 받지 않을 것으로 판단되며, 시공 선정을 위한 토지 등 소유자 전체 회의 시 책자로 안내드린 대로 해발고도 육십육 미터 이하, 십사 층 이하, 최고 높이 사십 점 오오 미터 적용을 받아서 건축을 할 예정입니다. 이후 정보는 계속 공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